이 채널은 여러분이 공감과 응원으로 이어집니다. 작은 멤버십 가입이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사연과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는 원동력이 됩니다. 함께 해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로 입사 삼 년 차가 된 평범한 사원입니다. 업무에도 서서히 익숙해지고 이제야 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았죠. 그런데 저를 가장 힘들게 하는 건 일이 아니라 바로 제 직속 상사인 차장님이었습니다. 그녀는 거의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아직 결혼하지 않았고 회사에선 늘 노처녀 차장이라는 말로 뒤에서 회자되곤 했습니다. 저는 그런 표현 자체가 불편하고 무례하다고 생각했지만 문제는 그녀가 가진 불안과 예민함이 고스란히 제게 쏟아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지적이었습니다. 보고서에 마침표가 하나 빠졌다. 글씨체가 통일되지 않았다. 이런 자잘한 부분까지 꼬치꼬치 따졌습니다. 이 정도 디테일도 못 챙기면 어떻게 일을 하겠다는 거야? 라는 말이 반복되다 보니 저는 점점 보고서를 올릴 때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점점 상황은 심해졌습니다. 사장님은 회의 자리에서 제 말을 끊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아직 경험도 없는 게 감히 의견을 내라며 면박을 주셨습니다. 다른 동료들 앞에서 얼굴이 화끈거려 숨고 싶었죠. 그녀의 사무실에 들어갈 때마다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마치 감옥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커피 심부름을 갔다가도
왜 이렇게 늦었어? 남자친구 보고 온 거 아냐?
라며 히스테리를 부렸습니다. 그런 말에 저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습니다. 저는 퇴근길 지하철 창가에 앉아 제 모습을 자주 돌아봤습니다. 내가 그렇게 무능한 걸까? 왜 나만 이렇게 미움받는 걸까? 친구에게 하소연하면 그 차장 원래 그래. 혼자 살아서 더 예민한가 봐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위로가 되기보다 오히려 더 서글펐습니다. 사장님의 날카로운 눈빛은 늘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작은 실수라도 하면 봐라, 역시 내가 문제다라는 듯 미소 짓는 얼굴. 저는 회사에 가는 아침마다 위가 뒤틀리는 기분이 들었고 주말이 지나 다시 월요일이 오는 게 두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차장님은 제 책상에 무심히 서더니 갑자기 물었습니다.
너 남자친구는 있어?
저는 당황해서 잠시 머뭇거리다 아직 없습니다라고 대답했죠. 그러자 차장님은 비웃듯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 나이에 남자친구도 없다니? 넌 사회생활은 물론 연애도 제대로 못하나 보네. 그러니까 일도 이 모양이지.
순간 제 얼굴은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사적인 질문에 대한 당혹감과 그것을 공격도구로 삼는 말투가 저를 더 위축시켰습니다.
옆자리 동료들도 눈치를 보며 고개를 숙였지만 아무도 나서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을 마무리했지만 속으로는 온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차장님은 틈만 나면 제 사생활을 캐물었습니다.
주말에 뭐 했어? 집에만 있었지? 결혼 생각은 있니? 지금부터 못하면 나처럼 돼.
그녀의 말에는 늘 씁쓸한 자기 비하와 동시에 제게 전가되는 분풀이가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대답할수록 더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고 결국 내가 회사에 왜 다니고 있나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이런 말에 휘둘리지 말자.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살아가자. 그렇게 저는 차장님의 히스테리가 더 이상 제 인생을 흔들지 못하게 제 자신을 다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국 제 한계를 느꼈습니다. 회사 화장실에서 혼자 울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을 때 스스로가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나도 당당하게 일하고 싶었는데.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사장님의 히스테리는 점점 심해졌습니다. 단순히 업무 지적을 넘어서 제 인격까지 무시하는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너 같은 애들은 결혼도 못하고 평생 이 회사에 눌러 앉아 있을 거야.
그 말은 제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습니다. 저는 차라리 퇴사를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제게는 아직 갚아야 할 학자금 대출도 있었고 부모님께 생활비도 드려야 했습니다. 회사 생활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어떻게든 버텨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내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발표와 토론을 하는 자리였는데 제 차례가 오자 차장님은 제 발표가 시작되기도 전에 끼어들었습니다.
쟤한테 뭘 기대하겠어요? 제대로 준비나 했는지 모르겠네.
순간 모두의 시선이 제게 쏠렸습니다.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 안에서 무언가가 끓어올랐습니다. 더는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어. 내가 무슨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발표가 끝난 뒤 저는 용기를 내어 팀장님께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꾹 참고 차장님의 언행이 얼마나 괴롭고 업무에도 방해가 되는지 털어놨습니다. 팀장님은 잠시 말없이 제 얘기를 들으시더니 알겠다. 네가 무척 힘들었겠다. 내가 알아서 조정해볼게라고 해주셨습니다. 그 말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차장님은 오히려 더 노골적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제게 일부러 야근을 시키고 보고서를 새벽에 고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럴수록 저는 점점 강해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대신 저는 제 업무 능력을 더욱 키워 사장님이 흠잡을 데 없게 만들었습니다. 영어 보고서를 완벽하게 번역해내고 중요한 자료를 누구보다 빨리 정리했습니다. 그때 동료들이 하나둘씩 제 편이 되어주었습니다.
너 요즘 진짜 잘한다.
차장이 괜히 심술 부리는 거야. 그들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중요한 프로젝트 발표에서 제 자료가 회사 임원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사장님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얼굴이 굳어지는 걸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 당신의 히스테리에도. 그렇게 저는 조금씩 제 목소리를 되찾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곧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본사 임원진이 참석하는 대규모 회의에서 제가 담당한 보고서를 발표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장님은 제 자료를 들춰보며 일부러 트집을 잡으려 했지만 이미 완벽히 준비된 보고서에는 흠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임원 중 한 분이 이 자료 아주 훌륭하네요. 앞으로 이런 부분은 차장님보다 우리 신입이 맡는 게 더 효율적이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순간 차장님의 표정은 굳어졌고 저는 속으로 떨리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 이제는 나도 당당해질 때야. 그날 이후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동료들은 저를 대하는 태도가 훨씬 따뜻해졌고 사장님은 더 이상 예전처럼 노골적으로 히스테리를 부리지 못했습니다. 회사에서도 차장님의 태도에 대한 불만이 많았던 탓에 오히려 그녀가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누군가의 불안과 상처가 내게로 전가될 수 있다. 하지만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내 힘으로 버티고 성장하면 결국 상황은 바뀐다. 지금도 회사 생활이 완벽하게 편안한 것은 아닙니다. 사장님은 여전히 예민한 성격을 드러낼 때가 있고 저는 가끔 속으로 울컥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저는 더 이상 그 앞에서 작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 안에서 단단하게 자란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짐했습니다. 훗날 제가 선배가 되었을 때 후배에게만큼은 상처가 아니라 용기와 기회를 주는 사람이 되겠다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습니다. 누구나 회사에서 힘든 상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불안까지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나 자신을 믿고 묵묵히 실력을 쌓다 보면 언젠가 그 무게를 이길 힘이 생깁니다. 저도 그렇게 버텼고 이제는 당당히 제 자리를 찾았습니다. 제 이야기 어떠셨나요? 댓글로 다양한 이야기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